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더불어민주당이 울산 6개 선거구 중 3개 선거구를 경선 지역으로 사실상 확정했습니다. 남구갑에선 선거 개입 의혹에 연루된 송병기 전 부시장이 경선행을 확정하면서 심규명 후보와 맞대결을 벌입니다.
유일한 현역 선거구인 북구도 경선을 치릅니다. 조윤호 기자입니다.
네거티브를 자제하겠다던 입장을 내비치던 민주당 남구갑 심규명 송병기 예비후보. 지난 11일 공천 면접 이후 태도가 돌변해 장외 설전을 벌였습니다.
본인의 수첩으로 인해서 온 나라가 이렇게 들끓고 우리 당원들이 이렇게 아파하고 고통스러워하는.
시장 선거 2번, 국회의원 선거 2번, 시당 위원장을 지낸 분이거든요. 이 애송이를 가지고 상대한다라는 것 자체가.
남구갑이 민주당의 1차 경선 후보지로 선정되면서 두 후보 간 신경전은 한층 치열해질 전망입니다. 오랜 정치 경력의 심 후보는 당비를 내는 권리당원 투표 50%와 여론조사 50%로 승자를 가리는 경선 룰에서 송 후보는 정치 신인 가산점에서 유리한 위치입니다. 울산시당 위원장이자 현역인 이상헌 의원이 버티는 북구가 경선 지역으로 선정된 건 이례적이라는 평가입니다. 이 의원처럼 보궐선거 당선자의 경우 차기 선거에서 기득권을 보장해주는 것이 중앙당 관례지만 노동자 표심의 선거구 특성상 이경훈 전 현대차 노조위원장과의 예선 무대를 마련한 것으로 풀이됩니다. 가장 현실적인 전략공천지로 꼽힌 남구을 역시 컷오프조차 없이 3파전으로 치러집니다. 울산에선 전략공천이 거론되지 않고 있는 가운데 나머지 3개 선거구의 공천 대진표는 아직 안개 속입니다. 중구는 선거 개입 의혹에 휘말린 임동호 전 최고위원에 대한 적격 심사가 최대 변수입니다. 출마자가 많은 동구와 울주군은 최소 3명 이상 컷오프돼 두세 명씩 경선에 나설 것이란 관측입니다. ubc 뉴스 조윤호입니다.